네, 폴라리스ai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폴라리스AI가 약 5% 정도가 하락하고 있는 상태죠. 그런데 지금 제가 분석하기로에 앞서는 지금 폴라리스AI가 그렇게 5% 이상 하락할 그런 악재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악재 없는 하락은 뭡니까? 지금 염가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다. 미리 말씀드리면서 저는 폴라리스AI가 주가가 하락하다가 버틸 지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상승할 요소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지금 분석 영상 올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폴라리스AI 관련된 뉴스 하나 있는데, 자, 이 뉴스에서 이제 핸디소프트라는 회사를 인수했다. 그 정도 뉴스입니다. 근데 그 이후엔 뉴스가 없어요. 그리고 그 전 뉴스도 없고, 그리고 공시도 그렇게 큰 공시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뭔가가 지금 폴라리스AI가 지금 그냥 단순히 매도세에 의해서 하락했다. 그 정도로밖에 안 보이기 때문에 지금 오히려 염가 매수의 기회를 삼고 이번 시간에 뉴스 해석하고 영상 후반에 제가 차트 분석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폴라리스AI 왜 오를 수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후반에 제가 차트 이용해서 타점까지 꼼꼼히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제 폴라리스AI 이제 지인분들이 들고 있다면은 이제 폴라리스AI 매수하고 있다면은 이제 거기 지인들에게 가가지고 이제 폴라리스AI가 어떤 상황이다라고 할 정도로 마스터할 수 있게 제가 꼼꼼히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폴라리스AI 뉴스 하나 들고 왔습니다. 자, 뉴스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뉴스 들고 왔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폴라리스AI가 지금 핸디소프트와 시너지 본격화, 자, 기대감에 12% 떴다. 23일 뉴스입니다. 자, 그런데 원래 같은 경우 이제 인수기업과 피인수기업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인수기업을 매도하고 인수기업을 매수하는 거는 맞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빨리 떨어질 일인가? 저는 그게 좀 궁금점이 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왜 인수기업을 매도하나요? 자, 왜냐면은 그만큼 피인수기업을 인수하면서 현금 사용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인수한 기업이 그만큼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것이 아직 불확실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인수기업을 매도하는 것이고, 그럼 피인수기업은 왜 매수할까요? 왜냐면은 피인수기업은 인수를 당했다는 것은 뭐죠? 시장에서 그만큼 수요가 있다. 수요가 있으니까 인수를 당한 거겠죠. 안 그러면은 이제 없어져야 될 회사가. 근데 그만큼 시장에 수요가 있기 때문에 인수를 당한 거겠죠. 그리고 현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현금 유입이 때문에 이제 피인수 기업을 매수하는 것이 이런 포지션이 정석이긴 한데 너무 급격히 빠졌다. 이거 뭔가 잘못된 거 아닌가? 저는 이렇게 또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뉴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제 폴라리스AI가 핸디소프트와 시너지 본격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인수를 마무리한 폴라리스AI가 본격적인 정부 간 거래, B2 government, business to government죠. 그러니까 이제 기업이 정부와 거래, business to 이제 government, 그리고 기업 간 거래, business to business죠. 그러니까 기업 간 거래 시장의 공략을 박차할 것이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뉴스가 이렇게 급격히 빠졌다. 일단 제가 보기에는 아직까지 수익에 대한 증명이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런 것 같습니다. 수익에 대한 증명이 없기 때문에 지금 폴라리스AI가 약간 하락하고 있다. 그 정도로 볼 수 있겠죠. 자, 그런데 보시면 폴라리스AI가 지난 10일 인수한 핸디소프트는 여기 공공금융기업 그리고 공공, 금융, 기업, 교육, 의료 등 여기 1300여 고객사와 그리고 200만 명 이상의 사용자를 보유한 협업 소프트웨어 기업으로 해당 인수를 통해 폴라리스 그룹은 오피스 소프트웨어, 그룹웨어, 인공지능 아우르는 포트폴리오 확보하게 되었다. 자, 핸디소프트가 그만큼 시장의 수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시장에서 가치가 있기 때문에 지금 폴라리스 AI가 인수를 한 거겠죠. 자, 그런데 이미 핸디소프트 충분히 잘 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잘 하고 있는 좋은 기업을 인수한 겁니다. 지금 그리고 폴라리스 AI와 같이 협업해서 이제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핸디소프트 같은 경우가 이미 고객사가 있기 때문에 고객사가 있고 사용자가 있는 그런 이제 이미 강소기업이죠. 강소기업을 인수한 거기 때문에 그렇게 리스크는 없어 보인다. 하지만 다만 정론이죠. 정론에 따라서 인수기업을 매도하는 정론에 따라서 주식을 매도한 걸로 보인다. 요 정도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편 폴라리스 오피스 그룹은 이제 폴라리스 오피스 중심으로 폴라리스 세원, 뭐 스노우 AI, 자, 한 번씩 들어보셨죠? 자, 그리고 산업 AI 접목시킬 vertical AI를 접목 전략을 본격 추진 중이다. 자, vertical AI 뭔가요? 자, vertical AI는 특정 산업에 사용되는 AI. 이름 참 어렵게 설명했다. 그쵸? 그냥 뭐 특정 뭐 이렇게 풀어서 하면 되는데 뭐 조금 뭐 좀 사실 뭐 다 그렇죠. 경제나 주식이나 그런 게 얘기를 하는 것이 좀 있어 보여야 자신의 가치가 좀 올라가니까 다 좀 이렇게 좀 어려운 말 쓰고 다 그럽니다. 그냥 특정 산업에 사용되는 AI다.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고객사도 이미 확보가 돼 있지만 고객사가 확보가 돼 있고 이렇게 공공, 금융, 기업, 교육, 의료 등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범위가 넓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문서 작업할 때 만약에 제가 이제 작년도 문서를 좀 불러오고 싶다. 그러려면 이제 사람이 가가지고 이제 뭐 만약에 프린트가 된 문서라면 이제 딱 찾아가지고 가야겠죠. 근데 AI에게 이미 전자화된 문서를 하나 불러와 줘 하면은 이제 어떻게 되죠? AI가 이제 그것에 문서 주고 그리고 필요할 만한 자료도 같이 주는 뭐 요 정도 이제 AI를 이제 추진 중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뉴스랑 지금 공시도 좀 하나 보겠습니다. 지금 공시가 가장 최근 공시가 없네요. 지금 공시도 없어요. 지금 마지막 공시가 7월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거 25년도 7월 25일이고. 그러면 이제 뭐가 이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뉴스, 키움 뉴스도 보니까 마지막 뉴스가 9월 12일. 그리고 좀 네이버 한번 볼까요? 네이버 같은 경우는, 자, 네이버 같은 경우는 지금 폴라리스 AI가 지금 마지막 뉴스가 23일이죠. 9월 23일이고 지금 23일 이후에 지금 마지막 뉴스가 8월 8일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공시도 없고 뉴스도 없고 그냥 다만 여기 인수했기 때문에 요 인수 뉴스 때문에 그렇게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했다? 이것은 말이 안 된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오히려 악재가 없습니다. 악재라고 해봤자 지금 수익성이 불확실하다는데, 근데 이미 폴라리스 AI가 인수한 핸디소프트 이미 다 고객사 확보했고 그리고 사용자도 있습니다. 이미 갖춰진 기업을 인수한 다음에 그 인수하면서 이제 같이 시너지를 내려는 목적으로 인수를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폴라리스 AI 제가 보기엔 사업성 충분히 있고 수익성도 분명히 있습니다.
자, 그런데 주가가 하락했다는 것은 그냥 제가 보기에는 그냥 적론에 매도했기 때문에, 인수기업을 매도하는 그 포지션 때문에 주가가 하락을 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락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거래량도 적습니다. 자, 여러분들 거래량이 적은 상태에서 음봉 나오면 뭐죠? 현금 유출이 없다. 그런 건 뭐죠? 기존에 매수한 매수자들이 현금 유출이 많이 없다. 그러니까 아직 매도하지 않았다. 아직 물량 들고 있다. 저점 매수자들은. 그렇기 때문에 저점 매수자들의 단순 차익 실현이다. 왜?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만약에 오늘 거래량이 많은 상태에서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했다면 그건 문제가 되죠. 왜? 저점 매수자들이 다 현금 이탈하는 거니까, 다 매도치고 나간 거니까 뭔가 문제가 되겠죠. 저점이 이제 받을 저점이 없으니까. 근데 지금은 그런 상황 아니다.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일단은 제가 1차적인 분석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 이후에 제가 폴라리스ai 이제 나머지 분석, 차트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뉴스 보고 그리고 공시랑 제가 약간 열내면서 얘기하느라 약간 머리 아프신 분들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잠시 쉬는 시간 가지면서 머리 식히고 오겠습니다. 자, 그때 동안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 제게 궁금하실 만한 내용 몇 개 있습니다. 자, 그거 한번 모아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한번 궁금증 해결해 드리고 그 이후에 제가 폴라리스ai 차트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분석 괜찮았다, 잘 봤다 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분석 이해했다. 자, 왜 피인수기업이 인수고 인수기업이 매도 포지션인지 알았다 하시는 분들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이 영상 시청하시면서 제게 가장 궁금해하는 내용 한 세 가지 있습니다. 자, 먼저 기법이 무엇이냐, 분석한 기법이 무엇이냐, 그리고 수익이 가능하냐, 이 기법 이용해서, 그리고 왜 실시간 타점이 중요하고 우리에게 공유해 주는지 한 요 정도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먼저 기법부터 이제 알려드리자면은 저희가 사용하는 기법 고전이론입니다. 이 고전이론은 이제 주식시장에서 가장 기본적인 요소, 요 캔들, 이평선, 거래량, 그리고 추세, 현금 흐름, 그리고 재무제표 분석 후 타점 잡는 기법입니다. 자, 요 고전이론은 저만 사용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월스트리트에서 위인들, 제시 리버모어, 피터 린치, 벤자민 그레이엄, 워렌 버핏 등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내서 검증된 사람들이 활용하는 기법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사용할 수 있고 그만큼 활용도가 높습니다. 자, 어디다 활용할 수 있느냐? 자, 급등주도 있고 급등, 급락주, 그리고 이제 세력주 이제 가능하죠. 그리고 저평가, 그리고 이제 테마주도 가능하죠. 그리고 대형주도 마찬가지. 자, 이런 식으로 모든 종목에 사용 가능한 기법입니다. 자, 그러면 이 고전이론이 자, 그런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이것도 궁금하신 분들 많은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여기 제목에 달성이 포함된 동영상 보이시죠? 자, 그렇다는 건 뭡니까? 목표가 달성에 성공한 종목 이렇게 올린 겁니다. 자, 대부분 이제 평균 수익률이 이제 17%에서 한 21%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가장 낮은 수익률이 11%였고 가장 높은 수익률이 49% 정도가 되네요. 자, 그런데 이게 LG이노텍, 한미약품, 다날, 미투온, SF반도체, 그리고 YC 한 싹은 두 번. 왜냐하면 이제 1차 타점, 2차 타점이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보면은 꽤 많습니다. 더 있죠. 밑에 내려가면 더 있습니다. 여기 테크윙부터 해가지고 한라캐스트, 프로티나, SM고, 자, 이런 식으로 더 있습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 다음 페이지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2페이지 봤을 때 인벤티지랩, 스피어, 큐리오스 바이오 시스템즈, 자, 이렇게 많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봤을 때 제 기법이 시장에서 잘 먹힌다. 자, 그리고 지금 앞에 띄운 이 종목, 이게 삐아라는 종목인데, 자, 이 종목은 우리 구독자 한정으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따로 보내드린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9월 15일에 여기 밑꼬리 부분에서 여러분들 9,400원에 매수하세요. 그리고 다음에 언제였죠? 9월 22일. 9월 22일에 여러분들 매도하세요. 가격은 이제 11,800원입니다. 자, 그랬더니 수익률은 한 20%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왜 실시간 타점이 중요한지 나왔네요. 자, 왜냐하면 지금 제가 매수하려고 한 타점 부분이 지금 몸통이 아니라 꼬리 부분이죠. 밑꼬리, 윗꼬리죠. 그렇다는 건 뭐죠? 밑꼬리에서 매수하고 윗꼬리에서 매도한다면은 장중에서 가장 싸게, 장중에서 가장 비싸게 매도할 수 있겠죠. 자, 제가 분석 영상 올린 종목은 제가 매일 모니터링 하면서 실시간 타점 왔을 때 구독자분들에게 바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그리고 그러면 왜 실시간 타점 공유해 주느냐, 이것도 궁금하겠죠. 자, 앞에 말씀드린 대로 저는 고전이론 이용했다 했죠. 저는 고전이론 이용하면서 시장에서 오랜 기간 생존하면서 수익 내왔습니다. 자, 근데 그 매매 기간 중에 뭐 외국인 그리고 기관, 자, 세력에 의해서 자, 손실 보는 개인 투자자 너무 많이 봐왔죠. 자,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최소한 제 채널 구독해 주시고 영상 열심히 시청해 주신 우리 구독자, 우리 불독주식 구독자분들은 요 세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 보는 상황 만들지 말자. 이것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수익 타점 보내드리는 일단 이유가 되겠습니다. 결국에 그리고 자, 제가 좀 유명해져서 수익 타점 받아가는 분들이 많아진다면 어떻게 되겠죠? 자, 개인 투자들의 수익이 늘어난다면 더 이상 외국인과 기관은 자금과 정보력으로 시장을 흔들 수 없을 것이고, 세력은 차트를 조작하는 위험 대비 수익률이 낮아지기 때문에 결국에 없어질 겁니다. 자, 저는 이런 상황이 온다면 금융시장의 정상화가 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수익이 금융시장 정상화와 연결돼 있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수익 타점 계속 공유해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금융시장 정상화에 동참하면서 제 수익 타점까지 받아갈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채널 구독해주신 분들, 구독자분들은 여기 위에 있는 번호 010-8206-8354. 자, 이 번호가 제 번호인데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분석한 종목 그리고 실시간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분석 중인 종목뿐만 아니라 이렇게 앞에 띄워놓은 것 같이 구독자 한정으로 보내드리는 새로운 종목까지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은 자, 간단합니다. 자, 채널에 구독 후 여기 위에 있는 똑같습니다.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 타점, 지금 분석 중인 종목의 실시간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그리고 새로운 종목 타점까지 같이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마지막으로 궁금하신 점, 자, 우리가 만약에 당신 타점으로 이렇게 수익을 내버리면 어떻게 할 거냐? 자, 그 수익에 일정 금액 달라는 수수료 요구할 거냐? 아니면은 뭐 매달 돈 내서 들어가는 뭐 VIP방 유도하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저는 여러분 금융시장의 정상화를 목표로 여러분들에게 타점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불건전 요소는 고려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고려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금융시장 정상화가 올 때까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타점 모두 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약속드리니까는 그냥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궁금한 점 다 해결되셨죠? 그러면 이제 2부 분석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폴라리스ai 차트 보면서 타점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 날이죠. 9월 23일 수급 보겠습니다. 그리고 24일 수급도 같이 보겠습니다. 자, 수급 한번 보시면은 지금 외국인들이 많이 빠져나갔네요. 외국인들이 지금 99만 주 매도했고 외국인들이 7만 6천 주 매도했습니다. 자, 그런데 보십시오. 왜 주가가 이렇게 빠졌을까? 자, 오늘 이날에 개인들이 매수할 때 어떻게 했죠? 윗꼬리 아마 나왔을 겁니다. 자, 역시 나왔죠. 자, 뭡니까? 그러면 저점 매수에 성공한 외국인들이 이탈을 하면서 고점에서 매도를 쳤기 때문에 윗꼬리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개인들의 매수세가 거셌죠. 왜냐하면 보십시오. 왜 개인들이 매수했는데 버틸 수 있었냐? 세력이냐? 세력 아닙니다. 왜? 왜냐하면은 개인들이 연속적으로 매도했기 때문에, 매수한 날은 이제 매수폭이 작죠. 마찬가지로 여기서 개인들이 매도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매도했을 때 어떻게 되죠? 개인들은 현금이 생깁니다. 그 현금으로 한 번은 버틸 수 있어요. 한 번 버티면서 이제 외국인의 물량 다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날에 이제 개인들 약간 26,000주 매도했죠. 그리고 그 물량 외국인이 54,000주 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9월 23일에 매수한 개인들이 요 고점에서 매도 물량 던지다 보니까는 저점 매수 물량이 나오다 보니까는 고점에서 주가가 하락하게 되는 겁니다. 그 이후에 어떻게 했죠? 외국인들 또 매도했죠. 외국인들이 지금 76만 주 매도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내용 뭡니까? 방금 제가 여기서 9월 23일에 왜 외국인들이 매도하는데 개인들이 버틸 수 있었냐 했죠. 왜냐하면은 매도한 물량이 많으니까 그만큼 현금이 이미 있을 겁니다. 현금이 확보된 상태에서 외국인의 물량 버틸 수 있었지만 지금 이 두 번 연속은 어렵죠. 그런데 지금 여기 외국인들 두 번 연속 매도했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죠? 현금이 생겼다는 겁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은 이제 자, 제가 앞에 일부에서 말씀드린 정론, 이제 인수기업을 매도하는, 자, 왜냐하면 이제 인수기업에 대한 불확실성. 근데 여러분들 뉴스 해석해 보면은 그렇게 큰 위험 아니라는 거 아시겠죠? 뉴스 해석해 보시면은 이제 핸디소프트, 폴라리스 AI가 인수한 핸디소프트가 충분히 수익성 낼만하고 그리고 전망도 좋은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고객사 확보한 회사를 인수했기 때문에 그렇게 큰 위험 아니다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외국인 입장에서는 이제 아, 폴라리스 AI가 회사를 인수했네? 아, 그럼 일단은 정로에 따라서 일단 매도하고 가야겠다. 매도하고 가야겠다. 자, 그래서 주가가 하락한 겁니다. 그거 아니면은 이유가 없습니다. 지금 주가가 이렇게 큰 폭으로 하락할 이유가 없어요, 진짜.
그리고 거래량도 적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죠? 자, 한 번 매도한 외국인과 그리고 두 번째 매도한 외국인이 주가를 던졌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을 했다. 그 정도로 볼 수밖에 없죠. 그런데 저희는 이제 뉴스를 해석을 했기 때문에 이제 이 하락은 두렵지가 않죠. 오히려 이제 염가 매수의 기회로 삼고 타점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자, 요 캔들 9월 23일 캔들이죠. 요 캔들 기준으로 한번 차트 잡아볼 텐데, 자, 일단은 중간 라인과 시가 라인의 선 긋고, 그리고 요 중간 라인과 시가 라인의 평균가의 선 하나 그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왜 항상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에다 선 긋냐면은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이어야만 요 구간에서 매수자가 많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항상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 하방을 지지해줄 매수자가 많을 때 선을 그어서 지지선을 파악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 선 같은 경우는 지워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자, 차트 약간 확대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밑꼬리 나왔죠. 밑꼬리가 나왔기 때문에 저점에서 매수한 사람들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요 선보다는 지금 혹시 지금 외국인들이 이틀 연속 2거래일 두 번 연속으로 요날 제외하고 대량 매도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한 번 더 하회할 가능성 놓고 지금 기준가 2,550원 잡겠습니다. 자, 요 선입니다. 요 평균가. 그리고 하단 밴드는 이제 2,500원 요 정도에 잡는 게 낫겠죠. 자, 그러니까 저희는 2,500원에서 2,550원 요 사이에서 매수를 하면 된다. 자, 그리고 상단 밴드는 이제 한 2,580원 정도가 좋겠네요. 왜냐면은 이제 현금을 확보한 외국인들이 이제 바로 들어와 버리면 이제 외국인들도, 자, 외국인들은 이제 뉴스를 보면 이제 제목만 보고 제목을 먼저 봅니다. 제목을 보고 이제 폴라리스 AI가 인수를 했다. 그러면 이제 일단 매도해야겠다. 근데 그리고 외국인들은 영어 쓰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의 그 증권사 약간 좀 안 좋은 점이 뭐냐면 이제 뉴스 같은 거, 그리고 뉴스가 나오면 이제 그 번역을 하는데 좀 오래 걸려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 번역된 뉴스를 제대로 볼 때까지 좀 외국인들은 시간이 걸린다. 근데 외국인들 이제 그 뉴스를 번역한 거 보면 이제 깨닫겠죠. 이제 뭐야, 폴라리스 AI가 괜찮은 기업을 인수했네. 수익성이 좋은데, 근데 왜 수익성 좋은 회사를 인수했는데 우리가 매도했을까? 다시 재매수하자. 이 시기가 온다면 주가 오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상단 밴드 2,580원, 그리고 기준가 2,550원, 그리고 하단 밴드 2,500원. 그러니까 2,500원이 되면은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뭐야, 염가 매수 기회네 하면서 매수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2,500원에 하단가 잡고 일단 기준가는 2,550원으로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매도 타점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가장 먼저 보이는 선 몇 개 보이시죠? 자, 여기 하나 긋고, 그리고 여기가 더 나을 것 같죠? 왜냐면은 자, 선 왜 여기다 그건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왜냐하면 지금 여기 요 구간 보이시죠? 거래량이 수반된 캔들에다가 지지선 구간입니다. 지지선 하다가 원래 같은 경우 이제 요 부분에서 지지가 있어야 되는데 거래량이 없죠. 그러니까 선금의 유입이 없기 때문에 바닥을 지지하지 못하고 주가가 반락한 겁니다. 그럼 뭡니까? 요 부분 2,800원, 2,800원에서 물린 사람들이 많다는 거겠죠. 그 물린 사람들 어떻게 되죠? 아, 잠시만요. 지금 보니까는 2,800원보다는 약간 높여도 되겠죠. 왜냐하면 지금 요 선까지 높일 수 있겠습니다. 자, 왜냐하면 지금 보시면 꼬리에 물려있고 그리고 이렇게 저점, 고점에서 요 딱 중간 라인이죠. 그러니까 요 구간, 요 플랫폼에서는 요 중간 라인의 매수자가 가장 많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타점 변경하겠습니다. 자, 2,900원입니다. 2,900원에서 물린 사람들이 가장 더 많을 것이다. 그러니까 첫 번째 매물대라고 하는 것은 물린 사람들이 많은 구간이 2,900원이 될 것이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3,200원 잡았, 3,250원. 왜 여기다 잡았냐면 지금 요 구간, 요 구간 이렇게 두 번 있었죠. 여기가 반락하면서 상승할 때, 그리고 여기서 지지선 잡아야 되는데 못 잡고 하락했죠. 왜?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3,250원과 지금 2,900원에 물린 사람들이 아주 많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2,900원에 50% 매도할 것이고, 그리고 여기는 3,250원에 나머지 50% 매도해서 시장에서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도 타점 잡을 때는 항상 남들이 물린 자리, 그 자리에서 본전 매도 나오고, 그리고 저점 매수 성공한 매수자들이 자 이제 익절할 때 마찬가지입니다. 3,250원도 기존에 2,950원에서 물린, 2,900원에서 물린 사람들이 3,200원 되면 수익입니다. 그때 매도할 때, 그리고 3,200원에 물린 사람들이 매도할 때, 그리고 마찬가지로 저점 매수 성공한 사람들이 매도할 때, 이런 식으로 매물대가 몰릴 구간, 남들이 매도할 만한 자리가 어디인가 생각해서 보면은 매도 타점 찾기가 좀 더 쉬울 겁니다. 네, 그러면 제가 타점도 드렸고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영상 보시고 폴라리스ai 좀 도움받으셨다, 유익한 점 발견했다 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영상 보시면서 나 이제 폴라리스ai 마스터했다, 나 이제 하락해서 걱정 많은 지인들 얘기할 수 있다, 나 이제 완벽히 마스터해서 폴라리스ai 이제 왜 매도하면 안 되는지 투매하면 안 되는지 알았다 하시는 분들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영상 보시면서 폴라리스ai 실시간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받아가실 분들, 그리고 폴라리스 AI만 분석하는 거 아니겠죠? 요 폴라리스ai 외에도 제가 따로 종목 분석하는 거 많습니다. 그 새로운 종목 타점까지 받아가실 분들 채널에 구독 후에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좀 아쉬운 점 있다, 아니면은 뭐 보완할 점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 나 이런 좀 좋았다 하시는 분들 댓글로 달아주십시오. 여러분들 댓글 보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더 좋은 영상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는 더 열심히 좋은 종목, 좋은 타점 발굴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데 큰 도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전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